산술기하 평균 같이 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산술기하 평균인데요. 산술기하 평균이 재밌어요. 그리고 시험 문제도 뭐 무조건 나옵니다. 그래서 산술평균 뭐냐면, 산술평균 봐봐. 산술평균 봐봐. 페이지는 30, 몇 페이지니? 34페이지? 그지? 맞죠? 34. 이 책이랑 내 책이 다를 리가 없다면, 어? 다르다. 할 수 없어. 할 수 없어. 아무 데나 봐. 선생님 다시 구해놓을게. 진짜. 너 몇 페이지니? 산술기하가 여기니? 응, 49. 49. 그러니까 기본 내용 알려주면 아마 맞출 수 있을 거라 믿습니다. 자, 산술 평균이란 건 뭐냐면 일반적으로 우리가 평균이야. 그러니까 산술이라는 말은 수의 계산이거든요. 우리가 옛날에 산수라고 하잖아. 그치? 그래서 수의 계산을 우리가 산술이라고 하는데, 그럼 산술평균, 기하평균 줄여서 우리가 산술기하평균 또는 그냥 얘까지 그냥 지워서 산술기하라고 짧게 불러. 그치? 자, 산술평균이 뭔지를 한번 알아볼게요. 산술평균 뭐냐면 80점 맞았어. 100점 맞았어. 자, 평균 얼마죠?
90,
90이죠. 자, 다시 한번. 90점 맞았어. 100점 맞았어. 꿈의 점수다. 90점, 100점. 자, 평균 얼마죠?
95.
이렇게 되죠. 그죠? 이런 것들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은 산술 평균이라고 불러. 그러니까 다른 말로 뭐냐면 양평균이야. 두 개 사이의 평균이야. 세 개짜리 산술 평균 잘 안 나와. 세 개짜리도 있긴 한데 잘 안 나와. 그건 참고로 이따가 얘기는 잠깐 할 텐데 산술 평균은 두 개짜리로 우리가 1학년 때 많이 나옵니다. 자, 그래서 얘를 선생님이 해볼까요? 산술 평균은? 자, A야, B야. 산술 평균 뭘까?
모르겠어요.
에이씨, 이 친구야. 80점, 100점 일 때 우리 90은 2분의 맞잖아.
네.
2분의 80 더하기 90 아니었어? 아, 그걸 내가 얘기 안 해줬구나.
네.
다시 하자. 다시 하자. 다시 하자. 자, 80이랑 우리가 100이 있을 때 네가 90이라는 얘기는 어떻게 할 수 있는 거냐면 8, 2분의 우리가 80 더하기 100 해서 이렇게 해서 90이라고 은연중에 나오죠. 맞아요? 맞죠? 자, 90이고요. 100이에요. 그러면 뭐라고?
90,
95. 95 어떻게 나와?
그 2분의 90 더하기 8.
이거죠. 그렇죠. 어떤 계수가 붙지 않으니까 어때? 어떤 계수, 여기에다가 계수가 붙거나 여기다가 계수가 붙는 게 아니라 똑같은 거죠. 그러니까 다시 얘기하면 수직선상에서 이 점이 80이고 이 점이 100이라고 했을 때 산술평균은 딱! 이 딱 중간에 있는 이 지점인 거지. 오케이? 얘가 바로 나 산술평균 이렇게 되는 거야. 알겠어? 나 산술평균 되는 거야. 알겠니? 요거 명심하세요. 요거 명심하세요. 아, 이거 좀 더 길어, 진짜. 어떡해. 갖다 붙이자. 알겠니? 갖다 붙여. 같은 거야. 길이 딱 같아야 돼. 딱 같아야 돼. 그치? 알겠죠? 이게 산술평균이야. 이게 산술평균이야. 그럼 얘는 어떻게 구하냐? 어떻게 구하냐? 방금 했잖아. 가운데 있는 값이니까 A가 있고 B가 있으면 산술평균은 2분의 A 더하기 B. 자, 다시. 아, 기다려봐. 자, 구해왔어. 나 이런 사람이야. 자대고 반드시. 여기가 A이고 여기가 B라고 했을 때 이 지점은 이것도 해줄까? 2분의 A 더하기 B가 돼서 이제 수평선 상에서 뭐가 되냐면 중점이 되겠죠. 그지? 요 중점, 그러니까 기하적으로 항상 생각을 좀 같이 해도 좋아요. 알겠니? 중점인 거지, 중점.
근데 주의해야 되는 게 뭐냐면 산술기하는 양수일 때만 쓸 수 있다. <clears throat> 아니, 응용 버전에서는 음수일 때도 이제 그러니까 나중에 이제 어떤 식을 우리가 식을 도출을 할 거야. 도출이란 말이야. 그러니까 식을 끄집어낼 건데 그 식에다가 마이너스 마이너스를 붙일 수는 있는데 기본적으로는 우리가 양수일 때 씁니다. 0 이상일 때 씁니다. 알겠죠? 자, 산술 평균 알겠어요? 어려운 거 아니라고. 내가 80점 100점 맞았을 때 평균 90, 내가 90점 100점 맞았을 때 평균 95. 그게 산술 평균이야. 오케이? 됐어. 산술 평균. 자, 그 다음. 얘가 산수, 얘가 산수, 산술 평균. 자, 이제 기하평균 갈게요. 기하평균 뭐냐면요. 기하평균 조금 애들이 어색해 할 수도 있는데, 기하평균은 뭐냐면, 내가 요런 사각형을 그릴게. 나는 올바르게 살기로 결심했어. 예쁘죠? 예쁘지 않아요? 자, 얘를 A라고 할게요. 얘를 B라고 할게요. 그지? 내가 뭐 할 거 같니? 더 할 수가? 더 한들. 더하는 거 의미 없어, 그게. 그지? 내가 뭘 할 거냐면, 잘 봐. 얘랑 얘를 곱해서 AB를 만들게. 오케이? AB. 자, 이 녀석의 넓이는 S라고 표현할게. 넓이 스퀘어. 그지? 넓이는 AB가 되는 거야. 맞아요? 응? 넓이 S. 그지? 근데 지나가다가 너는 그런 생각을 해. 어떤 생각을 하냐면, 선생님 저는 이런 직사각형이잖아. AB의 길이가 다르면, 그지? AB의 길이가 다르면 직사각형이기 때문에 선생님 저는 저의 사랑은 정사각형이에요. <laughs> 정사각형 좋아하는 애들 많잖아. 직사각형보다, 그지? 당연히. 그지? 특별하기 때문이죠. 유일하기 때문이잖아. 그지? 한 변을 기준으로 하는 직사각형들 중에서, 봐봐. 직사각형들 중에서 유일하게 어떤 거?
변의 길이가 같은 녀석. 이 길이와 이 길이가 같은 녀석을 우리가 뭐라고 부르냐면 정사각형이라고 불러요. 그치? 그래서 나는 정사각형을 만들게 다시. 그러면 이 길이는 좀 짧게 만들고 이 길이는 약간 길게 만들어야겠네. <laughs> 실패했어. 부끄러워. 저 부끄러워. 부끄러워. 좀 더 길게 할게. 진짜. 자, 이러면 괜찮지요. 정사각형 같지요. 머리 볼까? 뭐 정사각형 비슷해. 자, 지금 난 뭘 한 거냐면 얘네 있죠, 얘네. 얘네를 쭉, 얘네를 쭉. 아유, 귀찮은데, 씨. 얘네를 쭉 펼쳤어. 얘네를 쭉. 이거 생략하는 거야. 잘 알아들어야 돼. 얘네를 쭉 해서 이 길이는 그러면 당연히 A가 두 개, A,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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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B, 이렇게죠. 그래서 얘가 2A 더하기 2B인, 2B인 그런 뭐가 돼? 어떤 길이가 되겠지. 철사가 되겠지. 그 철사를 가지고 나는 뭘 만든 거냐면 정사각형을 만든 거야. 그치? 가능하지? 그치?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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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나? 어, 맞겠다. 맞겠다. 자, 봐봐. 그러면 이 녀석의 넓이는 뭐죠? 이 녀석의 넓이는? 아, 잠깐만. 뭔가 조금 이상해. 지금 선생님 설명을 잘못했을 수도 있는데 핵심이 되는 거는 그게 아니기 때문에 일단 그냥 넘어가. 만약에 내가 설명을 잘못했으면 나중에 다시 얘기해줄게. 이게 아닐 수도 있어. <laughs> 지금 이게 약간 이상한데. 자, 봐봐. 설명을 잘못했을 수도 있으니까 선생님이 나중에 다시 설명을 해줄게. 어쨌든 핵심만 봐. 핵심만. 이 녀석의 넓이는요, AB야.
맞지? 이 녀석의 넓이는 AB야. 그럼 이 녀석의 넓이도 우리는 AB라고 약속을 하는 거야. 선생님이 왜 그래요? 그런 정사각형을 만들 수가 있어, 없어?
있어요.
있으니까 당연히 얘의 넓이 S는 AB가 되는 거야. 맞지? 그랬을 때 한 변 길이는 뭐가 되느냐지. 한 변 길이 뭐가 될까요? 직각이야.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이 길이 같아. 한 변 길이 뭐가 될까요? 잘 봐. 얘 모르지. 이 길이 모르지. 모르니까 X. 이 길이 모르지. 모르니까 X. 맞죠? X 곱하기 X가 X제곱이 뭐가 돼야 되죠?
A, B.
그렇지. A, B 돼야 되지. 됐죠? X제곱은 AB니까 X제곱은 AB니까 X는?
A랑 B?
응?
A랑 B?
야, X제곱이 AB인데, 아유, 진짜, 잠깐만. 그러면 X제곱이 16이면, 어? X는 1이랑 6이니? 그건 아니잖아. 야, 진짜 그건 아니잖아. 그지? 뭐겠어? 제곱을 해서 AB가 되는 수. AB에? AB에? 뭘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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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까. X제곱은, 나 여기다 할게. X의 제곱은 우리가 4라고 하면 그런 X를 뭐라고 부르죠? X제곱이 4래.
2
2 또는?
마이너스
이런 걸 우리가 제 뭐라고 불러?
고?
비슷해. 제곱? 뭐? 고기 몇 근?
아, 제곱근?
제곱근. 제곱근. 아, 나는 참 학생들에게 이 유도하는 거 잘해. 제곱근. 고기 몇 근? 제곱근. 제곱근이야. 그지? 제곱근이야. X 곱하기 X는 X제곱, X제곱은 AB 했을 때 우리가 얘를 X를 뭐라고 부르냐면 플러스 마이너스, 물론 플러스 우리가 루트 AB 또는 마이너스 루트 AB라고 부르죠. 그죠? 그런데 이제 기하 평균에서는 얘를 거의 사용하지 않아요. 거의 사용하지 않아요. 그지? 양수 조건일 때에 주로 사용하기 때문에. 그렇다고 음수일 때 안 되는 건 아니라고 그랬어. 왜? 응용할 때 쓰니까. 자, 이제는 일단은 알았어. 일단은 뭘 알았냐면 너는 일단은 산수의 평균이 뭔지 알았어요. 어? 쉽잖아. 2분의 A 더하기 B. 그치? 그치? 기하 평균 뭔지 알았어. 루트 AB. 야, 루트 AB 좀 고급지게 써볼까? 얘 고급지게. 고급져. 2 루트 AB. 사실 이게 고급진 게 아니야. 이건 조금 원초적인 거고. 자, 고급지게 쓰면 이렇게 되죠. AB의 고급지게 제곱을 해서 AB가 되니까 얘는 2분의 1 이렇게 쓰면 돼. 맞지? 본 적 있어요? 없어요? <clears throat> X의 제곱이 A라고 하잖아. A라고 하잖아. 그럼 X는 루트 A 풀마 이렇게 되죠. 그죠? 근데 얘를 다시 쓰면 풀마 A의 2분의 1 하고 써도 괜찮아요. 지수법칙 할 때 나와 나중에 또. 괜찮아? 그냥 넘어가면 돼. 자, 알았죠? 자.